와, 여러분, 여기는 와, 뜨개촌 관장님의 여기 원두막인데요. 와, 가로등이 들어와서 그러게요.
달빛 같아요. 달빛. <laughs>
달빛 같죠? 달은 아니고 가로등 불빛이 이렇게 비가 오는데 너무 이뻐요. 이 밤중에 지금 몇 시 정도 됐나요, 관장님?
8시 14분이네요.
어머, 저 지금 비가 와갖고 제가 초보 운전이라서 <laughs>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여기서 잘판이에요. 지금 여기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왜 모기도 별로 없는데요?
비가 오니까 그렇죠 뭐.
비가 와도 여기는 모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원두막에 비가 없어요.
목이 아까
지금 여기 불빛도 없나 봐.
아니 불을 조금은 되는데 불을 저기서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원두막이에요, 여러분. 원두막. 여러분 옛날에 왜 참외서리 가든지 참외 밭 가든 밭에 가보면 원두막이 있잖아. 거기서 수박 먹고 참외 먹고 했던 원두막. 깜깜하죠? 와, 근데 이렇게 지금 8시가 넘었는데 지금 가로등 불빛에 너무 이뻐요.
주변 나무들이 그냥 반짝반짝하네.
예.
<laughs>
너무 이뻐요. 와, 세상에 너무 이쁘다.
숲속 같아요. 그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더 숲속 같으네.
네. 숲속 같죠? 관장님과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 오손도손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야. 이렇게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소통을 하는 거죠. 어? 우리는 혼자는 못 살아요. 사실 누군가와 소통을 해야지 소통 안 하고는 힘들잖아요, 세상이. 근데 오늘 참 비가 와서 저를 여기다 발을 묶어놨는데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어? 아유, 제가 이 두 분의 또 두 분에게 방해를 하는 것 같은데요, 관장님. 어?
아이, 별 말씀.
<laughs> 불빛에 앉아있는 관장님 모습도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laughs> 이쪽으로요?
네. 아니, 여기를 또 가까이 가보세요.
보여요? 안 보일 텐데.
저쪽을 좀 바라보고 계세요. 저쪽을 바라보고 계세요. 어머, 세상에.
음.
와, 우리 여기 원두막에서 지금 관장님하고 지금 와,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관장님의 영상 이야기도 하고 저의 이야기도 하고 이러면서 와, 그죠?
아, 대나무가 그냥 숲을 이뤄가지고 그냥.
어머, 숲속이에요, 진짜.
음.
숲속에서 앉아있어요, 저희가.
우리 저 전시관 은행나무가 저 높으니까 여기 저기 저 보여.
아, 저게 은행나무예요?
예.
전시관에 있는 은행나무예요?
예, 전시관 저기 저 컨테이너 뒤로 거기 있는 거예요.
예.
저기.
저게?
예.
어머, 그렇구나.
되게 커요. 음.
어머, 세상에.
이장님은 어디 가셨나?
TV 보겠죠, 뭐 TV.
<laughs> 아, 뒤로 아, 진짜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해요. 자, 어머, 여러분 이런 거 보기 어려워 지금. 관장님이 애청곡은 뭐예요?
저요?
예.
글쎄 저는 그냥 부르기 쉬운 건 서울 탱고.
서울탱고요?
예.
그거 한번 불러보실래요? 아, 부를 줄 아세요?
아, 어떻게?
<laughs> 박자 괜찮아요. 아무렇게나 불러도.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내 이름도 묻지 마세요. 이리저리 나부끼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세상에 인간사야 모두 다 모두 다 부질없는 것. 덧없이 왔다가 떠나는 인생은 구름 같은 것. 그냥 쉬었다 가세요. 술이나 한잔하면서 세상살이 온갖 서름 모두 다 잊으시구려. 아, 술 가져와야 되겠네요.
어머나, 그러게요.
<laughs>
우리 술 한잔 먹어야겠는데요.
아, 술 갖고 와야 되겠네, 진짜. 아, 우리 남편한테 술 가져오라고 해야 되겠네.
어머. 아우, 이장님하고 같이 여기서 술 한잔 해야겠어요. 이장님 오시라고 하세요. 와. 여러분, 저희 술 한잔 해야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배달시켜야 돼, 술을. <laughs>